이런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는 몸에 호르몬을 억지로 집어넣기 때문에.
밍찌채널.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제가 교대원에 진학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과제를 막 열심히 찍어내고 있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지금도 이렇게 허덕이고 있는데 더 어린 날의 밍찌는 어떻게 과제를 수행을 했을까? 저는 이렇게 그동안 제가 한 과제들을 외장하드에 제가 다 모아놓거든요. 그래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제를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리는 과제는 미디어학부 전공과제 위주로만 조금 보여드릴 거고, 팀플의 결과물이거나 다른 친구들이랑 함께한 그런 과제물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그 친구들도 함께 참여한 과제니까 저 혼자 개인적으로 작성한 과제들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밍찌채널.
자, 일단 제 외장하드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학교 폴더에 민진의 활동이라고 폴더를 만들어 놨고요. 그 안에 이렇게 제 과제, 대외 활동, 아르바이트 했던 때 만든 자료거나 뭐 자소서 이런 것들 파일을 구분해서 넣었어요. 오늘은 과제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니까 과제 폴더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 2, 3, 4학년별로 이렇게 구분을 해놨고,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광고 PR 특강 폴더를 봤더니 이거는 굉장히 간단한 사례 발표입니다. 사례 발표. 광고 PR 특강이니까 광고나 PR을 한 사례를 발표한 것 같아요. 굉장히 간결하죠. 지금 복잡한 PPT보다는 진짜 딱 뭔가 핵심만 들어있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laughs> 너무 깔끔하네요, 지금 보니까. 중요한 발표인 경우에는 이제 뭐 색깔 조합도 신경 써서 넣고 구성이나 뭐 이미지라거나 그런 거 신경 써서 넣는데, 이거는 5분 내외에 끝내면 되는 발표였어가지고 이렇게 대충 만든 것 같아요. 뭐 굉장히 장점들 많이 써놨네요. 그렇습니다. 넘어가고요. 미디어 연구 방법, 요것도 장난 아니지. 무슨 SPSS라는 통계 프로그램을 돌려가지고 그 결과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였는데, 네, 바지 사이즈를 조사했네요, 제가. <laughs> SPSS로. 외도랑 첨도 지금 다 기억 안 나. 그때의 밍찌는 이 과정에 빠삭했으나 지금 밍찌는 기억나지 않아요. 역시 공부는 계속해서 반복해줘야 돼. 그때 당시 밍찌는 굉장히 똑똑했었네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laughs> 방송영화론이라는 제가 2016년도에 쓴 논문인데, 내가 기생이랑 이런 걸 굉장히 좋아했거든. 역사 속에 조금 남아있는 여성들을 관심이 많았어, 그때 당시에. 그래가지고 내가 쓴 논문들을 보면은 뭐 기생, 장희빈, 황진이 막 이런 것들이 많았어요. 이 리포트를 통해서 내가 하고자 했던 말은, 우리가 현대적인 시각으로 생각하기에 기생은 부정적인 측면이 있죠. 지금 생각하는 화류계와 비슷한 웃음을 팔았던 존재로만 생각이 돼서 현대인들의 시각으로는 조금 부정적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데, 영화라는 문화에 있어서 기생이 관객의 역할, 배우의 역할을 충분히 이행을 했기 때문에 한국 영화가 대중성의 날개를 달 수 있었다라는 <laughs> 것이 저의 주장이었네요. 제가 그때 동안 관심이 있었던 이 기생이라는 신분과 감옥에서 요구하는 영화 분석이라는 것을 합쳐가지고 끔찍한 혼종이 나온 거죠. 총 페이지는 5쪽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5쪽이라서 제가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을 수도 있어요. 설득 커뮤니케이션? 이거 나 진짜 무슨 과제 했는지 아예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그거다. 이것도 통계 프로그램을 돌리는 건데 이게 또 이제 숫자를 다루는 작업이다 보니까 나 진짜 안 좋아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읽을 수 있는 게 없어요. Acceptance level than people who were given the metaphorical message.
밍찌채널.
그리고 영상미학 이론이라는 과목에 보겠습니다. 영어로 진행되는 영상과 영화를 해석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였는데 나 이거 했을 때 나 진짜 너무 싫었어. 지금 여기에서 분석된 건 아메리칸 뷰티라는 영화인데 지금 보니까 이미지를 캡처해서 샷에 대한 설명, 샷에서 읽어낼 수 있는 어떤 함축적 의미 이런 거를 조금 분석한 보고서인 것 같습니다. 문법 검사에 다 넣어본 거거든요, 나름대로. 난 진짜 영어로 작문하는 보고서가 제일 싫었어. 난 정말 너무 싫었어, 진짜로. 왜냐면 제가 영어를 일단 네이티브로 해본 적이 없어. 대학교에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진짜 수능 영어만 했단 말이야. 영어로 쓰래. 보고서랑 회화랑 다른 거 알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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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을 하고 싶은데 영어가 유창하지 않으니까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다 표현하지 못해서 그게 너무 답답한 거야. 그리고 다음 방송뉴스 reporting, 방송뉴스 하나를 만들어보는 게 기말 과제였어요. 그래서 제가 한 학기 내내 취재하고 편집하고 <laughs> 한 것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데 볼까 이거 한번? 괜찮아, 나 이거 못 보겠어. 잠깐만 다시.
요새 탄탄하고 건강한 몸이 인기를 끌면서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근력운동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단순히 근육질 몸매를 만들려고 부작용이 심해 의사의 처방 없이 구매가 불가능한 스테로이드까지 손을 대는 대학생들이 있어 문제라고 합니다.
미친 새끼 아니야? 잠깐만요.
차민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근육의 크기를 쉽게 키워준다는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입니다.
미친, 아유. <laughs> 스테로이드 약물을 제가 구매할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 나는 일단 기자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그 약물 샀다가 그 범법 행위에 동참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실제로 구매하지는 못하고 교수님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이렇게 인터넷에서 포장지를 인쇄해가지고 부착한 겁니다. 이건 그냥 물이고 이 알약도 그냥 민지가 먹는 카페인 알이었어. 근데 되게 그냥 금지된 약물 같죠. 진짜로 제가 그 관련된 학생들을 찾아서 인터뷰를 했던 거고.
이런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는 몸에 호르몬을 억지로 집어넣기 때문에
그때 당시 내가 다니던 헬스장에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찍었어. 다른 사람 뒤에 운동하고 있는데 진짜 미친 또라이 아니냐? <laughs>
밍찌채널.
아, 방송영화 비평! 요것도 제가 이제 재밌게 리포트를 쓴 것 중에 하나인데 방송 프로그램 하나를 골라가지고 그 안에서 뭐가 드러나는지 분석을 하는 거였는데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101에 나타난 영웅신화 구조 해가지고 이제 참가자 특정인 한 명을 중심으로 연구를 해봤어요. 그 문학적 관심사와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과 비평이라는 그 전공 지식을 합쳐가지고 이렇게 비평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나 진짜 이때 신랄한 비평을 했어. 그 편집자에 대한 욕을 엄청 써놨어. 100여 명이 참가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한 개인의 서사가 이렇게 탄탄한 거는 편집자의 문제가 있다 라는 비평을 했던 것 같아요. 조금 일부만 읽어드리자면 드라마나 영화처럼 제작자가 온전히 캐릭터와 이야기 진행을 제어할 수 있는 경우에 영웅 신화 구조를 적용하는 것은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 하지만 참가자들의 꿈이 달린 또 시청자가 참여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소수의 인물만을 주인공으로 삼는 것은 과연 옳은 일일까? 내년에 방영될 프로듀스 101 시즌2의 제작진은 좀 더 객관적으로 프로그램을 풀어나가는 방식을 고민해보길 바란다 라고 제가 그 편집자들에게 얘기를 했는데 왜 그러셨어요? 왜 그러셨어요? 내 문자 투표 100원 언제 내놓을 거야? 내가 시즌 1, 2, 3은 말 안 할게. 시즌 4! 시즌 4 문자 투표 빨리 100원 내놓으라고. 나 지금 너무 화가 난다고. 제가 미디어를 보고 분석이나 비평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 과목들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
밍찌채널.
자, 여기까지 전공 과목의 과제들을 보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 전체를 보여드릴 수는 없었어요. 왜냐면 일단 여러분들이 재밌게 안 읽을 거고, 그리고 어떤 밍찌의 부끄러운 관계상 전체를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1, 2, 3, 4학년의 밍찌는 이런 식으로 과제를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민빠 민빠 민빠룽. 안녕!